아, 너무 귀엽다.
응?
안 돼.
얘기를 하지.
괜찮음. 어차, 어차피 내 거 아니니까.
그럼 날 주면 됩니다. 맞아, 그건 그래. 어차피 쫄 한 대도 못 때릴 거. 아니? 누군가의, 누군가의 수동과, 수동이 빨랐는데?
마이너글!
<laughs>
마이너글! 삼, 삼 초에 켜는 오 초에 켜서 하,
그냥 먹무.
큰 그림.
에, 하지만 어글 끌려도 딜 안 했다고요?
에이, 잘하셨어요.
<laughs>
잘못했어요.
아, 제발, 블리자드 한 번만 더 치게.
아, 제발. 아,
응.
아, 나 활용해서 못 먹었어.
와,
뭐야, 왜 안 나갔어?
아, 진짜 너무, 너무한다 싶다, 이분들 진짜.
어, 우리 같이 먹어요.
<laughs>
우리 나눠 먹어요.
이맘만 당신은 용기사입니다.
아, 시간 신 좀 주.
이럴, 이럴 거면 단일이나 칠걸.
에, 진작 말했어야죠. 이제 늦었어.
블루님 힐하고 있는 거 맞? 음.
응, 안 해?
아, 수면 잡아야 되는데.
여긴 좀 먹을 게 있겠지? 공부 안 할 거야?
에,
<laughs> 음, 어머니 독한.
아이고.
에, 에.
<laughs>
<laughs>
모여라, 모여라, 모여라.
어, 아파, 아파.
와, 피, 피 날렸어.
이대만 치게 해주세요. 아니, 얘, 얘는 왜 안
사이를 쓰지 못하는 불쌍한 용기사는 불을 때립니다.
<laughs>
<laughs> 광폭화요.
어.
어, 잠깐, 풍전. 어, 어, 어. 우후. 갑자기 알지 거잖아.
분명히 버스님한테 강의를 들었는데, 왜 진짜 오르는 것 같지도 않지?
그래, 그거 인정?
음.
안 닿았어.
소통 들어갑니다.
저 단무지 좀 주세요.
싫어.
저, 저 쪽에 있어요.
나머지 단축키 까먹었었어. 어?
아, 아니.
아니,
왜? 왜 죽은 거야, 이거?
빨리 죽여봐야 되죠.
님이랑 겹쳤어.
나 이거 끄트머리 서 있었는데.
아! 유명님, 유명님 도와줘요.
틈을 잡을
어, 잠깐만, 다시 가는 거 아니야?
왜 다시 감?
아니,
에코걸,
가요.
어디 가요?
에코걸.
부활 캐스팅.
뭐야.
아, 이건 처리해야 되려나?
해야 될 것 같아.
이번에 경복이 할 것 같아요. 경복이 처리할게요.
할게요.
미안해요. 정신이 없어.
닌자가 닌자했다.
탈출.
없어졌습니다.
탈출했다. 탈출했다.
아, 팽이님 안녕.
뭔가.
아, 뭐야.
아, 피했다. 만화 필요해요? 쉴까요?
바쁜 거 바꿔 잘 먹는데.
아, 시간신 까먹었다.
네, 법, 난, 무.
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?
하기 전에.
예.
아, 반짝 먹었다.
응.
꿀, 꿀빨잼.
치유, 허리, 치유, 목.
치우사잖아.
치유, 치유.
씨엘 세트.
치유, 치유. 치유.
도도님 둘 다 먹겠다고?
귀여운, 귀여운 표정이시잖아. <laughs> 귀여운 표현이시죠.
허리 드시고.
허리.
복디는? 복디 드실 분? 드실 분?
아, 주시는 분 없어요?
드실?
저 마지막까지 남으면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모두, 모두를, 모두를 포기하게 해놓고 지금.
아, 저 묶기 포기했어, 이미. 안 돼.
아니, 그럼 제가?
안 돼, 포기했어.
아니, 그럼 저도?
이, 본인이.
복디 굴릴게요, 그러면?
그거 알아요? 뭐, 그거 학자 비싸요.
아이, 칠이라니.
굴려도 되는 거죠, 이거?
비싸고.
모기 학자 비쓰라고요.
에이, 못 먹었잖아. <laughs> 공원이 주실 거면 제가 먹으면 되는데.
그러니까 뭐, 뭐 어떻게 하라고? 목 어떻게 하라고?
에, <laughs> 아, 전 이미 나왔어요.
굴리라고 말라고.
이미 포기했어요.
그 도도님 먹겠다는 거야? 못 주겠다는 거야, 지금?
도인 나갔어요.
모르겠어요.
아, 뭐야?
나가셨어. <laughs>
그럼 굴린다.
아, 저 이미, 이미 포기를 눌렀었어요.
아, 신수아님 필요해요?
우라늄 이미 밖에 계셔. 저 있어요, 목걸이.
오케이, 굴린다. 굴려, 야, 야,
<laughs> 아, 칠이 나와서.
야, 야. <laughs>
삼십일.